우리는 산전수전 다 겪었다는 말을 고난과 역경의 상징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대자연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겪는 모든 험난한 경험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개인의 성장을 위해 주어진 최고의 공부 기회입니다. 과거 폐허 시대와 달리 모든 질서가 잡힌 오늘날의 사회에서는 개인에게 닥치는 어려움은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과 조건을 과거에 바르게 쓰지 못하고 방탕이나 잘못된 투기로 낭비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한 진정한 노력이 시작됩니다. 산전수전을 겪는 과정이 경험으로만 끝나버린다면, 인생은 구리 시세나 고무신 한 짝을 쫓아다니는 삶에 머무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경험을 공부로 승화시키면, 우리는 세상을 리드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사를 하며 동네 구석구석을 쫓아다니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과정을 통해 지역의 기운은 어떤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말하는지를 관찰하고 기록하며 세상의 패턴을 흡수할 기회를 받은 것입니다. 만약 이를 소홀히 하지 않고 정성껏 기록했다면, 그 사람은 지역과 사람에 대한 통찰력을 갖춘 최고의 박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기초 지식을 바탕으로 험한 경험을 분석하고 패턴화하여 인생 설계의 걸음으로 삼을 때 비로소 산전수전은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는 토대로 바뀝니다. 우리가 부자로 태어났든 가난하게 태어났든 대자연은 우리에게 평등하게 조건을 주었습니다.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험한 세상의 모든 것을 보고 흡수하여 후에 큰일을 할 수 있는 바탕을 만들라는 뜻이고, 부유하게 태어난 것은 그 재물을 바르게 운용하는 법을 배우라는 뜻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조건이 최고의 하느님의 선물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신의 조건에 대해 불만하고 불평하는 순간 우리는 그 불평하는 만큼 더 어려운 삶을 살게 되고 더 혹독한 공부를 해야 하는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불만 대신 감사함을 느끼고 주어진 조건을 바르게 활용하여 내 인생을 멋지게 되살리는 것이 고난이라는 선물을 헛되이 낭비하지 않는 진정한 지혜입니다.